코오롱등산학교 제58기 이상훈입니다. 오늘의 매듭법은 바흐만 매듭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흐만 매듭법을 하기 위해서는 등반하고자 하는 주 로프와 그 다음에 마차를 활용하고자 하는 cordlet 또는 지금 이와 같은 paracord를 이용하셔야 되고, 또한 마지막으로 카라비너를 활용하셔야 됩니다. 자, 먼저 지금 실습을 하기 위해서 지금 paracord를 지금 이와 같이 준비를 좀 했습니다. Paracord를 준비를 좀 했고, 지금은 이중 fisherman's 매듭법으로 연결을 해놨습니다. 자, 그럼 카라비너에 고리를 낀 다음에 주 로프에 이렇게 일직선을 갖다 댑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매듭을 계속 돌리면 되겠습니다. 로프가 여유가 있는 동안 계속 연결을 하시면은 제동 효과를 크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 여유를 남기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보면은, 자, 제동이 확실히 걸린 상태에 있죠. 바흐만 매듭법의 장점은 카라빈을 이용해서 등강하고자 할 때 카라빈을 이용해서 위로 움직인 다음에 다시 로프에 마찰을 이용해서 제동을 하고 계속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바흐만 매듭법이었습니다.